안녕하세요. 247 외과의원 원장 허재훈입니다. 오늘은 용량별로 어떤 힙 쉐입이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비교 설명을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요분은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다들 힙 때문에 오시는 분들은 이미 힙에 볼륨 로스가 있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스페이스는 항상 충분해요. 용량이 너무 많지는 않을까, 막 너무 힙이 터지지는 않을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미 그만큼의 용량이 빠져 있는 상태로 오시는 분들이라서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 있어요. 이분은 200, 200이 들어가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사실은 약간 defect가 있는 부위다, 그죠? 아시안들은 이런 데들이 다 힙 딥이라고 해가지고 defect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채워놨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골반도 살짝 커졌죠. 골반도 살짝 커지고 여기를 좀 더 이어야 되는데 용량이 좀 부족해서 200, 200 하니까 이 정도까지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00, 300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정면 보시면 요 골반에서 요 골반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제일 크게 느끼시는 부분은 다리 시작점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체형적으로 다리가 길어 보여요. 그리고 허리는 얇아 보여요. 뒤에서 보면 더 표시가 나실 거예요. 이렇게 보면 허리 되게 밋밋하셨죠? 근데 쉐입이 잡혔다, 그죠? 이렇게 쉐입이 잡히셨어요. 그래서 여기가 골반이 여기 없던 거 골반이 이렇게 해서 우리 승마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이렇게 만드는 거죠. 옆모습도 보시면 여기가 defect가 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깔끔하게, 아까 막 울퉁불퉁한 그런 게 아니고 깔끔하게 이렇게 나온 거죠. 그리고 숨어있던 튼살들, 이게 일시적으로 볼륨이 펌핑이 되니까 보이게 돼요. 슈링크 많이 들어보셨죠? 슈링크의 원리 역시 우리가 초음파를 이용해 가지고 이 스킨을 쪼그라들어서 tightening 주는 거, 그렇게 때문에 슈링크라는 이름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튼살이 shrinkage 돼서 숨어 있던 애들이 보이는 이유가 볼륨이 bulk up 되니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한 6개월 지나면 이제 적응되기 때문에 천천히 사라지게 된다는 거. 이분이 아까 그 86cc를 맞고 오셨던 그분이신데 막 장난 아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부분 개선 안 되죠. 그 이유는 이제 지방 밑에서 저희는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선을 시킬 수가 없어요. 여기가 개선이 된다면 저희도 똑같은 레이어로 들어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이게 개선이 안 된다는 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시술 방법의 정당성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똑같아요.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여기다가 놓지 않는 이상. 그래서 녹이든 안 녹이든 그거는 본인 의지에 달려 있고, 이제 골반이 아까 골반 필러라고 이게 86cc를 맞은 거거든요. 근데 요렇게 요렇게 해서 쉐입이 잡혔다, 그죠? 뒤쪽도 보시면 아까 여기만 톡 톡 튀어나와 있었죠. 근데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허리 확 얇아졌죠. 그래서 되게 스무스하죠. 아까처럼 막 울퉁불퉁한 그런 게 없어요. 그게 지방 자체를 들어 올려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스무스하게 떨어진다는 거. 그리고 힙도 이제 확 가다 꺼지는 이게 없어졌다, 그쵸? 이렇게 라운드하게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400cc를 하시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레깅스 폼으로 보시면은 이게 골반 필러를 했다라는 사람의 골반인데 이게 <laughs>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진짜 골반은 이런 골반이다, 이런 걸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허리도 확 달라지고, 이렇게 봤을 때 레깅스를 입었을 때 이 옆에가 튀어나오면서도 승마랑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이 라인, 그리고 이 이렇게 돌아가는 이 서라운드가 정확하게 라운딩이 되는 그런 쉐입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 200, 300, 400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효과가 체인지가 보이는지 before and after 사진 동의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이제 뭐 필러의 종류, 안정성, 뭐 사실 히알루론산 필러는 거의 다 똑같아요. 근데 이 리도카인이 들어가 있는 필러를 쓰게 되면은 안 돼요. 그거는 안 되는 거고, 이건 환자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의사분들은 아실 거예요. 리도카인 toxicity라는 게 있기 때문에 리도카인 독성이 있죠. 그래서 너무 많은 리도카인이 들어가면 쇼크가 일어나요. 그래서 저희는 리도카인이 없는 히알루론산 필러를 쓰고 있고요. 시술 시간은 20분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흡수가 어디로 흡수되나요? 이제 필러는 녹으면서 소변으로 배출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보통 한 번 하시는 분들은 없으세요. 2, 3회까지 계속 시술을 하셔요. 왜냐하면은 골반을 또 키워 놓으니까 힙의 뒷모양이 또 아쉽고, 이제 안 보이던 것들이 자꾸 보이거든요. 사람 욕심은 끝이 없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대부분들은 처음에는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라고, 표 안 나게 해주세요 라고 했지만, 나중에 결국에는 이제 점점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이제 3차까지 보통은 시술을 하시는데, 일부러 저희는 micro capsulating을 만들어요. 그래서 흡수가 최대한 덜 되게 이 지방과 근육 사이에서 최대한 얇은 막을 형성해서 흡수가 최대한 덜 되게 3회 정도 시술하면은 capsulating을 좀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흡수기간이 현저하게 늘어난다는 거. 그래서 한 3번 하시면은 거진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의자에 앉아도 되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주시는데, 우리가 의자에 앉을 때 닿이는 부위는 ischial spine이라고 여기에 있는 뼈가 있어요. 뼈. 여기가 딱 닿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많이 까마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여기 뼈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지방이 앉다 보면은 계속 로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뼈 때문에 그래서 지방이 없어지겠죠. 그러면 색깔이 까맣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크서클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크서클도 이제 막 우리가 태닝을 해가지고 여기가 탄 게 아니에요. 볼륨 로스로 인해서 여기가 볼륨이 빠지면서 까맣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볼륨이 차면은 brightening이 된다는 거. 그런데 이제 앉을 때 닿이는 부위는 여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힙을 시술하는 부위는 거의 다 여기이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 1차 시술 후에 추가 시술은 원하실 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욕심나시는 분들은 사실 실밥 뽑을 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마음에 드시면은 2년, 3년 있다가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거는 case by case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 시술할 경우에 유지기간이 더 길어지나요? 그러니까 추가 시술의 그 duration이 짧으면 유지기간은 좀 더 길어지겠죠, 당연하게. 그러니까 아까 같이 실밥 뽑을 때 그렇게 하신 분들이 다시 들어간다 그러면 유지기간은 더 길어지겠죠. 근데 2, 3년 정도 있다가 하시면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용량은 본인의 힙 사이즈와 어떤 볼륨 로스의 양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거. 우리가 다 똑같은 체형을 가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안 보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지금까지 247 외과의원 원장 허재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